오늘은 저랑 가까이 지내는 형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평생 안 먹고 안 입고 모은 노후자금, 아들 장가 갈 때 전세자금으로 몽땅 털어줬답니다. 자식 기죽는 게 싫다고 무리해서 퍼준 거지요. 그런데 삼 년이 지난 지금 그 형님은 어떻게 됐을까요? 며느리 눈치 보느라 아들 집에 마음 편히 제대로 가보지도 못하고 용돈 달라는 소리가 목구멍까지 차올라도 자존심 상해서 말도 못하고 사신다고 합니다. 결국 형님께서 술자리에서 울면서 이러시더라고요. 돈 잃고 자식 잃고 내 인생도 이렇다 라고요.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나친 자비는 자식에게 독이 된다. 자식이 불효자라서가 아닙니다. 자식도 지 자식 챙기느라 늙은 부모 챙길 여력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사랑이라는 핑계로 돈을 미리 줘버리는 건 자식에게 부모 부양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꼴밖에 안 됩니다. 기억합시다. 내가 내 밥벌이를 할 수 있어야 자식 앞에서도 당당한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지갑이 든든해야 자식들도 나를 어려워하고 따릅니다.
당신이 경제적으로 당당해야 자녀도 부모를 존경하고 자녀 또한 부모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인생을 개척할 힘을 얻습니다. 재산은 자식에게 물려줄 유산이 아니라 당신의 남은 인생을 지켜줄 방패입니다. 부디 그 방패를 서둘러 내려놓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부터 진짜 당신의 인생을 살아야 하니까요. 소중한 당신의 노후를 위해 지금 구독을 눌러 지혜를 챙겨가세요. 지금까지 당신의 노후를 함께 고민하는 곳, 오늘의 방구석 인문학이었습니다.